이거 봐봐요. 짠 짜잔. 음? 관광편의시설업 지정증 노필터 김나영! 종로구청장님께서 <laughs> 저에게 허가를 내주셨습니다. 사실 <clears throat> 제가 그 사무실 공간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사무실에 아무도 오지 않고 <laughs> 저도 안 가고 텅텅 비어 있었어요. 그냥 어, 돈만 나가고 있었는데 생각했죠. 이 공간을 많은 사람들과 나눠야겠다. 그래서 종로구청장님에게 <laughs> 제가 허가를 냅니다.
음.
그래서 제가 숙박업에 <laughs> 도전하게 되죠. 너무 자주 안 와갖고 번호도 자꾸 헷갈려. 나영이네 민박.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주인인데 왜 이러지? 저희 한옥은 이렇게 중정이 이렇게 있죠? 보세요. 그 소개를 해드렸었어요. 사무실 소개로, 사무실 투어로. 좀 바뀌었어요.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조경을 해놓게 됩니다. 지난 여름에. 조경이 끝나죠? <laughs> 여기 햇볕 오는 거 봐요. 어, 얼마, 이 사람이 여기서 쉬어가는 거예요. 비타민 D도 잔뜩 흡수하고. 그때 제가 여기 사무실 투어 시켜드릴 때 이쪽에 원래 책상이 있었어요. 근데 책상을 빼고 침대로다가 어때요? 음, 민박업을 하면서 돈을 벌려고 한 건 아니에요. 그, 그래서 약간 돈 많이 벌 수 있을까요? 저? 그냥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이 공간에 이렇게 꾸며놓고 싶었어요. 그래서 사람들과 좀 나누고 싶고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그래갖고 물건 하나하나를 제가 엄청 신경 써서 select한 거예요. 이제 제 집은 저만의 공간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 저만 좋아하는 걸로는 잘 못 나요. 그죠? 애기도 있고 그러니까. 그래서 그 욕구를 여기에다가 제가 <laughs> 다 쏟아붓습니다. 이 침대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요. 제가 인스타를 통해서 알게 된 한 업체예요. 아 근데 어, 식스티 세컨즈라는 그 침대 업체거든요. 제가 고른 최상의 조합으로 갖다 놓은 거예요. 이게, 이거 한번 누워보실래요? <laughs> 이곳에서의 기억을 좋게 하려고.
이 조명 좀 보세요. 이런 조명 보신 적 있어요? 기가 막히죠? 독일 빈티지 너무 예쁘죠? 공간을 확 잡아주잖아요. 여기는 이제 거울. 거울도 그냥 거울 갖다 놓고 싶지 않았어요. 이 공간에서 거울을 볼 때는 내가 너무 예뻐 보이게 저는 그렇게 하고 싶었거든요. 셀카도 여기서 찍을 수, 인스타 존이에요 여기가 사실은. <laughs> 여러분 거울 셀카 찍을 수 있는 인스타 존이거든요. 이 거울 마감 좀 보세요. 네? 그리고 요렇게 생긴 것과 이렇게 생긴 것 두 개를 놓는다는 것, 이것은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오늘 흥분했어요. 어제 최신도랑 하루 종일 같이 있다가 혼자 있으니까 음, 세상의 모든 일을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공간에서 여러분들의 어, 휴식을 그리고 컨디션을 최상 여기다 옷 걸어 놓으시면 되고요. 기가 막히죠? 시계! 여러분들 몇 시인지 <laughs> 궁금하실까봐 큰 걸로다가 제가 갖다 놨어요. 좋은 냄새 나지 않아요? 이 공간에서? 바로 향초입니다. <laughs> 무화과향, 무화과향이 나지 않습니까? 대용량으로 크게 두 개나 이렇게 놨습니다, 여러분. 이 바닥 제가 깐 거예요. 저희 집을 못 깔아서 여기는 공간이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이 정도는 내가 돈을 투자할 수 있겠다. 바닥을 깔았다니까요, 제가. 근 한 칠, 팔 개월간 한 두어 번 왔나? 저 진짜 바보짓을 한 거예요, <laughs> 여러분. 이 공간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수건이 많다는 것은 생활의 풍요로움을 말해주는 거 아닙니까? 그쵸? 저는 수건이 많은 것에 대한 로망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수건들을 준비했습니다. 근데 이 수건이 두툼하지 않고 얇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빠르게 말, 마르는 수건. 기가 막히죠? 이것도 제가 이렇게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오셔갖고 수건을 진짜 막 부위별로 다 다르게 쓰셔도 돼요. 저기 또 있어요, 수건이. 여기 보시면 이 녹색 침, 녹색 소파. 그 사실은 제가 저는 알고 있었어요. 사무실이 필요하지 않게 될 거라는 걸. 근데 이 사무실을 구한 시작이 바로 이 녹색 소파예요. 이 녹색 소파를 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갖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우리 집에는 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실을 구하는 그런 바보 같은 짓을 제가 합니다. 강력한 흡입력으로다가 이렇게 구비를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이 묵으시다가 더러운 게 떨어졌다거나 청소하고 싶다 하시면 쓰셔서 마음껏 하시면 돼요. 기가 막히죠?
근데 청소를 안 하지 않나요, 보통?
아니 근데, 근데 여기는 호텔이 아니니까 그잖아요. 그쵸? 뭐가 떨어진, 막 과자를 쏟았다 찝찝하잖아요. 그렇다고 뭐 저한테 전화하실 거예요? 그럼 제가 와서 청소해드리기도 뭐하니까. 티 한 잔 우려드릴게요. 아, 이 티도 제가 그 외국에서 사온 티를 가지고 왔어요. 새 거예요.
이날을 위해서 제가 이거를 준비를 했나봐요. 아, 어떡하지? <laughs> 뜨거운 물 끓일 수 있는 게 없어. 다 있는데 주전자가 없어요. 근데 진짜 이 내가 꾸민 내 공간이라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정말 너무 아름답잖아요. 그죠? 한국에 이런 공간 어려울걸요? 찾기? 얼마씩 받으면 될까? 나 꿈에 못 풀었네. 돈 벌려고 하면은 호텔을 지어야죠. 그잖아요?
네.
여기는 제가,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그런 곳이에요. 그쵸? <laughs> 아! 욕실 좀 보여드릴까요? 욕실은 막 그렇게까지 예쁘진 않아요. 여기가 밖에 있지만 음, 여기 그 라디에이터가 이렇게 있어갖고 후끈후끈해요. 따뜻해요. 보시면 어메니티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 핸드 워시 조말론 이거 봐. 어메니티 기가 막히죠? 치약 마비스. 제가 진짜 좋아하는 치약. 이거 혹시 마비스의 향을 싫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위드마이 치약, 이거 제가 예전에 픽했던 거거든요. 보통 이런 호텔 같은 데도 얼굴 닦는 폼은 없다고요. 제가 배려심 깊게 이니스프리 폼을 준비를 해놨죠. 이거 다 제가 돈 주고 산 거예요. 어메니티. 기가 막히죠? 이게 라인별로 이렇게 쓰실 수 있는 거예요. 이니스프리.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많아요. 수건이. 어제 최신호한테서 벗어난 게 지금 너무 신나요. 아, 티가 지금 다 끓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앞치마를 안 했네. 앞치마를 하고 있었어야 되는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너무 귀엽죠? 앞치마 이렇게 너무 이렇게 위아래 붙어있고 하는 거는 너무 무겁고 더워요. 이렇게 너무 귀엽잖아요. 이 티팟도 너무 예쁘죠? 가로수길에 새로 오픈을 했더라고요. 리빙 제품 파는 샵이 그라닛이라고. 원래 우리나라에는 없었어요. 외국에 있는 그런 브랜드인데 이번에 들어왔더라고요. 가면은 완전 뭐 탕진잼. 저 같은 사람들은 가면 진짜 과소비하기 아주 좋은 곳이에요. <laughs> 하나하나씩 이렇게 사다 보면 큰 거를 바꿔가지고 어, 집안 분위기를 바꿔버려야지 막 이런 거는 사실 진짜 좀 어렵긴 어렵거든요. 그리고 집에 있는 소파를 버리고 새 거를 들이고 너무 힘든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소소한 것들, 조그만 조그만 것들로 이렇게 분위기 바꿔보는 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나누고 싶어요. 진짜 돈을 벌려고 하는 건 아니, 정말로. 어, 해외 외국 나갔을 때 에어비앤비에서 되게 많이 묵었거든요.
네.
그래서 음, 언젠가 내가 호스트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기는 했었어요. 근데 이렇게 하게 되네요. 호스트를. 다 좋은 기억만 갖고 가실 수 있게.
어, 너무 좋은 아이디어인데요? 그러면 그렇게 해야겠다. 어, 이벤트. 댓글 남겨주신 분 중에서 한 분을 뽑아서 제가 일 일 숙박권 너무 괜찮다. 많이 많이 응모해주세요. 그리고 이 공간에서, 음, 좋은 추억 많이들 담아가셨으면 좋겠네요. 네, 그럼 안녕.